너 오늘 목소리가 왜 이렇게 안 좋아?
아까 소리 질러서 그렇잖아.
아.
Good!
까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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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정성조 나와. 나와, 나와.
오, 사. 준규야, 준규야.
병찬 good, 병찬 good.
빠지는 거. Good, good. 준규 잘했어. 다시 세트에서, 세트에서, 세트에서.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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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Good. 준규야, 사이, 사이 올라와달라 해야지. 뚫이잖아.
Good shot! 프렌즈 화이팅! 아우, 손 떨려.
병찬이 형 코너, 병찬이 형 코너. 재원이 형 올라와. 재원이 형 올라와. Good.
에이!
준규야, 멈춰. 준규야.
아. 야, 얘네 이대로 한 이, 삼 쿼터 뛰게 한다?
아닌데, 아니다.
어. 힘들어도 뛰게 해, 그냥. 아까 거의 다 쉬었는데. 아니면 준규 빼고 네가 한번 들어가 주던가. 너 뛸 수 있냐?
뛸 수 있어. 힘들어, 진짜.
아, 그래, 그럼.
병찬이 형! 병찬이 형! 형, 형 체크하고 와달라 해야 돼. 그렇지, 공격 봐! 골! 야, 너 해야지!
Good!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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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야! 쟤 이름 뭐였지?
재원이, 태경이, 민수, 준규,
아유, 아유, 아유. 신규? 아, 준규.
준규.
야, 준규야! 볼 잡으면 네가 위치를 잡아줘. 스탑! 점퍼. 아, 이 새끼야.
들어갔어?
네.
네 친구도 원래 잘하던 애야? 농구 오래 쉬어서 그런가?
Good, 형 해버려! 죽여, 죽여, 죽여. 그래. 하이 줘봐, 하이 줘봐, 하이 줘봐. 하이 줘봐. 씨발. 다시 줘야지. 아유, 씨. 음식이 없네. 워킹. 써야지. 아. 김경준! 슛 쏘는 타이밍이었어.
상대한테도 알려주냐?
친구잖아요.
그건 그래.
워킹, 씨. 영찬이 형! 영찬이 형!
병찬아!
술 먹은 거 아니지? 아, 그래. 그러니까, 졸라 힘들어.
힘내.
형이 누구예요? 누구야?
아, 신입생. 그러니까 오늘 그 신입생 방에 어, 맞아.
실,
오, 나이스! 나이스 재원!
야, 준기야! 저 개새끼.
Nice. 아까
슛을 알려주는 거야? 슛 왜 이렇게 못 쏘는 거야?
원래 슈터야?
저희 학교에서 그랬죠?
음. 중학교?
고등학교.
고등학교?
저희 고등학교도 전교 준우승까지 했어요.
아, 그때 그거? 삼 대 삼?
아니 아니요, 오 대 오.
오.
저 못 뛰었을 때.
너 못 뛰었는데도?
경기도 대회까지만 뛰고 전국 대회 못 뛰었어요.
어. 왜?
아, 삼 등 했나?
서울대 입시 때문에?
아니요. 저 고이 일 때.
아. 너 못 뛰었을 때?
선출을, 중학교 선출 뭐 해가지고 선배.
너 선배?
저, 아니, 저 고일 때 제가 그 경기도 대회까지 캐리해놓고 전국 대회 못 나갔죠.
응. 응. 너 농구 언제 시작했냐?
취미로 초등학교 이 학년.
어. 초등학교 이 학년? 좋아, 골 좋아!
패스가 이 개새끼. 야, 경준아, 김경준, 패스, 패스가 이렇게 가냐? 제 친구.
지난, 아, 저번에 늘어왔던 애잖아.
맞아.
성우야. 너 같이 했잖아.
아, 저, 아, 그 늘어왔던 했잖아. 저, 제 친구가 이제.
근데 이거 진호가 마이크 꺼달라 그랬는데 마이크 안 끔.
진호 형 들리세요? 형준이 형 마이크를 안 끄겠대요.
뭐라고요?
Stop!
나도 저런 느낌이지. 알파 안 파야 되는데도 파지.
준규야, stop jumper! 준규야, 제발 stop! 어렵겠지? 당연하지, 농구를 이제 제대로 시작하는데.
난 왜 아직도 어렵냐?
아우, 괜찮네. 태경이 좋아! 오, 잽! 응, 자신있게! 자신있게 턴오버.
어, nice 재원, nice 재원, nice 재원.
덩크!
Good shot! Nice 패스 재원!
덩크, 덩크! 쟤는 뭐였지? 성민이?
누구? 민수, 민수 임마. 이름 좀 외워라 씨. 아까 안다며.
뭐야?
몰라? 그럼 내 소개했, 했어야 됐네. 네가 모르네, 네가 임마.
아, 내일, 내일 모레 술 먹어야 되는데.
누구 누구랑?
친구들이랑. 휴가를 다, 한- 휴가를 맞춰서 나왔어, 이번에.
그럼 놀아줘야지 또.
두 명 동반 있다가 한 명 따로 갔거든요?
어 어떻게?
두 명, 두 명 동반 있다가 한 명 따로 갔거든요?
어 어 어 어
그, 쟤도 그 동네 친구들 중에 친구란 말이에요.
어
근데 다 같이, 걔 둘 휴가 나오고, 동반 있던 같이 나오고, 내일 나오고, 한 명은
어 어 어. 근데 동반 입대인데 휴가도 같이 나왔어?
동반 있다고 같이 나와.
아 진짜? 어 그래? 몰랐어.
전역할 때까지 무조건 같이 다녀요. 근데 한 명이 휴가 누락되지 않는 이상, 그 휴가 짜- 잘리지 않는 이상, 휴가 잘리지 않는 이상.
어. 아 막 영창 뭐 이런 거? 어.
그냥 끝내, 그냥 끝내.
그냥 끝내.
던져버려!